어쩌다가 다주택자가 됐고요.
네.
서울의 왕십리 텐즈힐 34평, 화정의 옥빛마을 13단지
옥빛마을, 예.
22평, 그 다음에 일산의 그 백송 3단지 21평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은퇴할 시점이 돼서 텐즈힐을 팔고 백송하고 화정을 갖다가 임대로 돌리는 건 어떤지.
텐즈힐을 파신다고요?
네네네네.
텐즈힐을 왜 파시는 거죠?
매매를 해서 전세 보증금 내주고 그 차액을 가지고 백송하고 화정에 임대차 월세를 세팅하는 거죠.
네.
아닌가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저 은퇴가 얼마 안 남으셨어요?
이제 은퇴할 빠르게 좀 은퇴가 돼가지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은퇴가 이미 되셨어요?
네네네.
그 월세 현금 흐름 만드셔야 되는데.
백송이나 이쪽 노후 계획 도시 뭐 지정돼가지고 향후에도 뭐 그렇게 월세 세팅을 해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일산은 다 좋긴 한데 일산 신도시에 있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좀 있긴 하죠.
네네.
그죠? 근데 이제 옥빛 마을도 화정 이쪽도 만만치 않게 좋거든요.
네네네.
그죠? 그리고 화정 그쪽도 노후 계획 도시에 이제 2차로 추가가 됐고 하니까 그걸 이제 좀 롱텀으로 가져가 보시겠다.
네네네. 그쵸.
그래서 월세 받으면서 이런 생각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텐즈힐을 파시고
네네네.
전세 내주고 다른 데 사시면서 그 두 개를 임대로 놓겠다 이런 전략이신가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선생님, 그럼 텐즈힐 양도세는?
아, 임대사업자 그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네네. 그 화정하고 백송골 갖다가 임대사업자를 했거든요.
네.
아,
오래되셨네요, 투자하신 지, 그죠?
네, 그거 원주민 2006년도부터 했던.
텐즈힐이요.
네네네.
2006년이요?
네네네.
아, 금명박이 때.
네네네네.
그러면 그건 비과세인데 화정하고 옥정에서 월세를 받고 싶다. 그러면 둘이 합쳐서 받으면 얼마 정도 나와요?
네, 한 160 정도, 80, 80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160.
네네네.
근데 텐즈힐을 파신다. 현금 흐름이 당장 없으시니까 그게 좀 약간 걱정이 되셔가지고 그러시나 보다. 그죠?
네네네. 아니면 뭐 다 정리한 다음에 뭐 다가구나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뭐 살 생각도 있고요.
근데 저는 제가 그런 거 한번 찾아봤거든요. 역모기지?
네네네네네.
그 주택 담보로 해가지고 주고 이제 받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의외로 월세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아, 예, 예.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텐즈힐을 제가 현금 흐름 많이 있다면 텐즈힐을 안 팔 것 같고 오히려 그 두 개를 팔 것 같은데 조금 있다가. 근데 이제 텐즈힐은 지금 역모기지 대상이 아니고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게 고민이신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그렇죠.
예.
한 15억은 넘어갈 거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제 영모기지도 1주택자만도 되는 거니까 애매한데, 그렇다고 이혼해서 따로따로 할 수도 없고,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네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야, 이게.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한데 텐즈힐 파는 건 너무 좀 아까운데, 사실 월세는 어떻게 따박따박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텐즈힐에서 월세를 받으시는 게 두 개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나오지 않나요?
네네. 아, 뭐 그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죠.
그리고 시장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텐즈힐이 더 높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텐즈힐을 지키시는 게 더 이익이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갔고요.
되기는 하죠. 아, 네. 그것도 뭐, 아, 그렇게.
그 두 개를 팔고. 그렇죠, 그렇죠. 그 서울에 거주하시면서 지금 말씀하신 게 텐즈힐 팔고 전세나 월세 거주하시면서 일산에서 세를 받으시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반대로 텐즈힐에다가 월세를 놓고 일산 두 개를 정리하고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반대로. 네네네. 아, 네네네. 네.
만약에 이게 9억이 안 되면 제가 영모기지도 생각해 보시라고 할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소일거리 찾아보시고 또 이렇게 은퇴 후에도 잡을 만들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보태면 크게 아이들은 나중에 손 안 벌리고 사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네.
예.
네. 좋은.
9억 이하면 딱 좋은데 신고하 그러면 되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그쵸.
그쵸.
예.
어차피 이제 뭐 우리 애들한테 막 내가 집을 많이 해주고 이런 거 아니면 서로 나중에 손 안 벌리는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빠는 아빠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 알아서 해라 이런 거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
교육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제 같으면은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일산 두 개를 정리하고 텐즈힐을 지키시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 아, 네.
월세 받는다고 안 오르는 게 아니니까 가격이. 그렇죠. 노후 계획 도시가 있긴 한데 솔직히 저도 그거 이제 백송이도 그렇고 그 화정도 그렇고 이렇게 좀 해봤거든요.
네.
몇 개 뽑아가지고 해봤는데 글쎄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네네.
특히 화정은 가격이 얼마까지 나올지를 예측을 못 하겠어요. 주변에 요진 YCT가 제일 가까운 것 같긴 한데 항동이나 이런 데랑 또 비교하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막상 이게 분담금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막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역세권이라서 혹시 400이나 500 정도 용적률을 받자 현재 한 180% 정도 되는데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역세권이라서 용적률을 많이 주면 그거 많이 준 거에 50%는 임대로 내놔야 되고 이런 게 또 있거든요.
그렇죠. 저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걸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적당한 분담금이 나올 수준으로 내놓으라고 할 거거든.
예. 네.
근데 마냥 그게 즐겁지만은 않은 게 분양가가 문제거든요.
네네.
분양가를 얼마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지금 그 일산에서 제일 비싼 게 킨텍스 아니면 요진와이, 그 근처에서는 요진와이시티인데 주상복합 쭉 올라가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
가시다 보면은 거기보다는 쌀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솔직히.
그렇죠.
그쵸? 그렇게 보면은 평당 3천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분양가를.
근데 원가가 거의 뭐 1,500 가까이 들어갈 거니까 일반 분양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내 집을 공짜로 받을 수 있을 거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뭐 분당같이 분양가가 4천, 5천 되면 그냥 일반 분양이 좀만 나와도 분담금이 확 줄어드는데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텐즈힐을 살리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아무래도 일산 쪽은 아시겠지만 뭐 옛날에 식사지구도 보셨을 테고 향동도 보셨고 다 보셨지만 사방이 들이라 오르만 하면 짓고 오르만 하면 짓고 그렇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그게 대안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텐즈힐은 2호선 라인에 붙어 있고 사실 그만한 입지가 생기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심지어 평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건너편만 가면 산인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텐즈힐을 지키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지금 은퇴를 하신 상황이신가요?
네네네네.
그러면 그냥 좀 궁금해서 그러는데 저희 이제 비슷한 연령대 분들도 계시니까요.
네네네.
그러면 뭐 은퇴 후에 어떤 일을 또 하시는 건가요? 어떻게 되시는 거죠?
지금 이제 잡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아, 고민이 많으시겠다.
어,
<laughs>
그죠? 갑자기 은퇴하셨다고 잠깐 그러신 것 같던데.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다 정리를 해서 다가구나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예. 근데 다가구는 저도 뭐 이렇게 많이 하셨거든요. 예전에 많이 하셨는데 이게 종부세 문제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그 다음에 그 월세를 받으시면서 제 꼭대기층에서 이제 거주하시는 그런 거 예전부터 이제 많이 삼촌들이 많이 하셨는데,
네.
네.
네네.
근데 그게 이제 그렇게 매력이 있는 건가 싶은 게, 청년 숫자들도 줄어드는데 이제 청년들이 힘들다 그러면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청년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 정책을 계속 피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국가랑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장기적으로 갈수록. 근데 이게 우리 인생은 길다 보니까 60에 은퇴하시더라도 혹시 뭐 결혼하셨죠?
네네네.
와이프도 혹시 와이프랑 같이 살다가 보면은 둘 중에 한 명은 100살까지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보면 이 감가상각이라는 게 그 주택은 발생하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땅값 상승으로 상쇄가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길게 보면은 뭐 5년, 10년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막상 또 이렇게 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다가구 이런 거 하면 월세 받는 게 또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수리해줘야 되고 50만 원, 뭐 80만 원 받았는데 이제 에어컨 한번 바꿔주면은 한 달씩 날라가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많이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월세 또 좋게 세팅해하고 비싸게 파는 놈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네네. 네.
네, 그래서 텐즈힐 받으시는 게 좀 이렇게 예측 가능하고 좀 편하지 않을까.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항상 응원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파주 운정에 센트럴 푸르지오라는 아파트를 6억 3천대에 샀는데요.
네.
D타입입니다. 타입이 제일 안 좋은 거고요. 근데 혹시 상승할 여력이 있는지와 그 다음에 전망을 좀 궁금해 하고요.
6억 3천, 예. 네, 네.
그 다음에 수원 영통에 신성신안 쌍용이라고 해서 그거를 5억대에 샀습니다.
예. 예.
5억에 샀는데 지금 4억이고요.
예.
이게 마이너스가 1억이지 않습니까? 1억 정도 되는데 요걸 좀 팔기가 좀 아까운데 저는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 건지가 예, 궁금합니다.
예. 예. 지금 실거주는 어디 하고 계세요?
광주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광주에서.
예, 광주 광역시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강조한 씨, 예, 예, 아, 예, 예.
파주와 수원 영통입니다.
GTX 개통한 역에서 좀 아닙니다.
분양 받으신 겁니까?
제가 분양 받은 건 아니고요. 최근에 샀습니다.
최근에요?
예, 최근에 샀는데 파주라서 GTX를 보고 갔는데 좀 이게 계속 뭐라고 이거 믿음이 좀 전문가분한테 여쭤보고 싶어서요. 그래서
제가 파주 안 좋아하는 건 아시죠?
아, 예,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저도 갔다 왔어. 거기 갔다 왔는데 파주는 그 GTX 위주로 돌아갈 것 같아요. 딱 봐도 어디 가나 어딜 봐도 주변에 막 공사 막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기간의 문제인 것 같아요. 기간의 문제. 당장은 모르겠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파주에서 제일 좋은 지역이 거기잖아요. 그렇죠? 파주에서 제일 좋은 지역이 거기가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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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사신 가격보다는 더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 이제 샀으니까 2년은 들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2년 뒤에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2년 뒤에 좀 올라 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왜 목소리가 줄어들어요?
<laughs>
아, 예, 제가 감기가 걸려서요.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 듣고 싶어였나?
목소리가 되게 우울해지시는 것 같은데 텐션 좀.
<laughs> 갑자기 우울해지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좀 저는 오를 줄 알고 들어갔는데 좀 파주라고 좀 GTX가 아무리 간다 할지라도 파주라서 오를까 말까 계속 이렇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살 때도.
네.
근데 그거 왜 누가 사라 그랬어요?
아, 사라는 건 아니고요. 제가 가격이 그래도
네.
파주임에도 불구하고 또 GTX가 가서 GTX 가니까 그 생각과 그 다음에 GTX가 가더라도 파주인데 항상 뭐 공존해서 생각을 하다가 고민 끝에 저는 이게 간 겁니다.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양주도 그렇고
네.
예,
파주도 그렇고 GTX 종착역이잖아요, 거의.
예, 예, 예,
그런 데는 제가 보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거기 파주나 양주의 수요는 그쪽으로밖에 안 모일 거예요.
예, 예,
어디를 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걔네가 이제 서울역까지 개통이 되면 이제 올해 안에 개통된다는 계획이 있잖아요.
예, 예.
개통이 되면 당분간은 최대 수혜지가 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실제로 뚫리는 거잖아요.
예, 예.
말만 있는 게 아니고. 삼성역까지 개통이 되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제 30년 보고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그건 안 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전세 두 바퀴, 한 바퀴 돌리고 나면 2년, 4년 하고 나면 2028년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사셨고 2년 뒤까지 보셔야 되니까 파주에서는 제일 괜찮지 않을까, 수익률이.
예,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샀으니까, 그죠?
예, <laughs> 어쩔 수 없죠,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영통 이야기 하셨네요. 영통, 그죠?
예.
영통은 이제 여기는 갭 투자를 하신 것 같고, 그죠?
예, 맞습니다.
그 뭐 신나무실 막 이러면서 살구골 막 이런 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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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제 여기는 그거잖아요. 그 리모델링 이슈도 있고, 여기는 이제 그 재건축은 어차피 안 될 거니까 리모델링으로 한창 가 있는 건데, 이제 망포가 하도 때려짓고 하니까 이제 여기 한물 간 거 아니냐.
예, 예. 예.
예, 그런 이야기도 많았고, 근데 여기가 이제 안타까운 거는 이제 2010년대 중후반부터 갭 투자의 성지였어요. 성지.
아, 예, 예.
그러니까 투자가 좀 많긴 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기는 이제 거의 그 수원의 최초의 신도시거든요. 그 이야기인즉슨 인프라가 제일 잘 돼 있다는 거죠.
가서 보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예.
학원도 잘 돼 있고, 그 영덕중학교 뭐 했고, 이렇게 뭐 학업 성취도도 좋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근데 문제는 여기가 이제 갭도 작고 다 좋은데 너무 구축이야. 그래서 리모델링이 되거나 재건축이 돼야 되는데, 일단 재건축은 힘든데 한 가지 희망적인 거는 여기가 또 노후 계획 도시 또 들어가 있고 해가지고.
예.
언제 샀어요, 근데 이거는?
21년도 6월, 5월 말에서 6월쯤에 샀습니다.
전세 끼고요?
예, 예.
전세는 어떻게 됐어요?
아, 역전세라서요.
예.
돈을,
얼마 넣었어요?
아, 지금 6천 정도 내드렸습니다.
아, 근데 가격은 1억 빠지고.
예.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고민이 많이 되겠네. 그죠?
예, 좀, 근데 너무 1억을 손해보고 팔기엔 좀 그렇기도 하고,
그렇지.
그쵸, 그쵸.
그렇지.
그 가서 볼 때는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아, 구축, 말씀하신 대로 구축만 제외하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평지고.
근데 이제 망포 옆에 신축들이 막 나오고, 솔직히 망포 옆에 신축도 가보면 겁나 좋거든.
예.
막 그거보다가.
예, 거긴 더 낫긴 하죠. 예, 예.
근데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지, 사실 망포 신축들은.
예.
요거는 이제 그 공영 개발이 아니고 민영이기 때문에, 민영은 아파트만 때려짓거든요.
예, 예. 예.
그 첨단지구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그 광주에도 가보면은 막 신도시처럼 첨단지구니 이런 데 가보면 되게 잘 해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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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느낌이 아니고, 막 인프라 탁탁 있고 애들 탁탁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아파트만 때려준 것 같거든.
예.
이게 어디가 아니면 가경동, 청주 가경동 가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아,
돈 되는 아파트만 때려지고 인프라를 안 때려졌단 말이야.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게 신축이나 뭐 이렇게 삼성전자 밑이라 그러던데, 뭐 삼성전자는 뭐 밑이나 옆이나 거리는 똑같으니까 어차피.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 신축 뭐 좋은 거 알고 가격 비싼데 애들 키우고 살기는 어떻게 보면은 교육적인 면이나 인프라적인 면에서 보면은 여기가 나을 수도 있어요. 단지는 깨끗하지만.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아무래도 신축에 돼 있었다 보니까 밑에 영통 아이파크 근처에 아파트도 쭉 생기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수원 옆에 가면은 뭐 이렇게 많잖아요. 하늘채, 더 퍼스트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쪽으로 수요가 많이 빨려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잘 못 오르고 있는 것 뿐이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수익률은 수원시 전체 수익률 대비해서는 뭐 평탄은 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노후 계획 도시가 어떻게 이제 앞으로 이제 1, 2년 흘러갈지, 그리고 리모델링이 또 여기도 진행이 많이 된 데도 있잖아요, 근처에.
여기서는 리모델링은 제일 빨리 진행된 아파트고 앞에 영통 자이가 뭐 10억인데도 이게 뭐 실제인지 완판이 됐다고 하니까 저는 또 그 말 들으니까 이런
영통자이 84가 10억인데 완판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럼 리모델링 어떻게 보냐면 여기에 34평이 그 가격이 간다는 거예요.
예, 예.
그게 리모델링이 되면 42평이 되거든요.
아, 저는 그 24평짜리입니다. 24평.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24평인데 주변에 24평 신축 가격으로 간다고 보면 돼요. 리모델링이 되면.
예, 예.
왜냐하면 리모델링은 가격이 싸요.
예.
80%밖에 안 돼요, 같은 평형끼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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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24평이 리모델링을 하면 30평대로 가잖아요.
예.
그래서 사이즈가 커지는 대신에 가격이 떨어지니까 원래 주변 신축 24평 가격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예, 예.
아, 그 원리를 좀 알면 좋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뭐 미리 팔고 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죠?
예, 미리 팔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홀딩 하십시오. 홀딩 하시고, 이게 진행이 좀 빠르니까 괜찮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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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균 수익률보다는 좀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진행 여부에 따라서.
예.
지금 이 상황에서 노후 계획 도시 뭐 이게 한다고 해서 빠꾸 할 수는 없거든, 재건축.
감사합니다.
그리고 용적률도 높아가지고 사실 그렇거든요. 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이 제일 어두운 시기인 것 같아요. 파주도 그렇고 지금도 여기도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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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둘 다 홀딩이네요.
예. 그렇죠. 아니 팔아가지고 뭐 이게 딱 보니까 광주에 사시고 팔아가지고 뭐 뭉쳐가지고 서울 가운데로 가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예, 맞습니다. 서울 좋은 거나 아니면 수도권 좋은 걸 사고 싶긴 한데 돈이 부족하기도 하고 어차피 광주에도 최소한 전세는 제가 실거주는 광주에서 해야 되니까 실거주 비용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광주도 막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좋은 데랑 안 좋은 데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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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광주는 그리고 땅이 넓어가지고 무슨 지구 무슨 지구 무슨 지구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그 파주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주도 땅이 넓어가지고 자꾸 때려 지으니까 좋은 데만 살짝 빛나고 주변이 자꾸 오를만 하면 또 짓고 또 짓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좋은 데가 봉선동 같지는 않겠지만 좋은 데가 거기 아까 그 갖고 계신 푸르지오 근처 그쪽이 될 거다라는 거죠. 물론 그 좀 더 안쪽에 있는 게 더 좋겠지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파주 전체적인 수익, 파주 전체로 비교했을 때 거기가 더 나을 거다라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